자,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칠월 삼 차 업데이트 노트 안내가 떴어요. 오늘은 점검을 여덟 시간 진행하고 있는데 과연 얼마나 업데이트가 내용이 많길래 점검을 여덟 시간 동안 하는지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뭐 최신 버전 다운로드 해주셔야 이동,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주요 업데이트, 개선, 밸런스, 이벤트, 버그 수정 이렇게 있다고 하네요. 일단 개선 봅시다. 지면 터치 시 캐-, 캐릭터 이동에 대한 옵션이 업데이트 됩니다. 뭐 어떻게 되는 거죠? 어, 이건 봐야 알겠네요. 스킬 연출 효과 중 카메라 흔들림 넣어서, 아, 요거 좋네요. 요게 이제, 예, 카메라가 막 zoom in zoom out 되는 그거 되게 어지러운데 이거를 끌 수 있게 만들어 주나 봐요. 대상 찾기 범위 텍스트가 자동 전투 범위로 변경 업데이트 됩니다. 어, 네. 아, 잘 모르겠네요. <laughs> 피브이피 시 가장 가까, 가까운 대상을 공격할 때 공격하지 않고 대상에 근접한 현상이 개선됩니다. 이건 버그죠, 어찌 보면. 음, 이럴 때 가끔 있긴 해요. 멈춰있을 때. 자, 키보드 버추얼 패드로 이동 시 대상 유지 옵션 설정 값이 개선됩니다. 설정 전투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기존에는 이동 중 대상 선택 불가였는데 변경된 게 이동 시작 시 대상 해제, 이동 중 대상 선택 가능. 어, 음, 아, 제가 뭐 수동으로 이동하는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가지고, 음, 이게 아무래도 레이드 같은 거 할 때 이동하면서 바닥 피하면서 뭐 대상을 바꾼다든지, 아니면 피브이피 할 때, 피브이피 할 때 뭐 좀 이런 내용들이 많은가 봐요. 자, 그 다음 밑에, 어, 파티가 기존 사 인에서 오 인으로 확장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파티 유아이를 활정, 활성화 시 다른 유아이를 이용하여도 유지되도록 개선 업데이트 됩니다. 거의 뭐 버그들이 이제 개선되는 느낌인데, 자, 파티원에게 적용되는 일부 스킬, 어빌리티 직업 스킬이 사 인에서 오 인 적용으로 업데이트됩니다. 어, 좋네요. 어, 파티장의 타겟 공유 기능을 단축키 X로 이용할 수 있도록 개선 업데이트됩니다. 요런 것도, 어, 이 업데이트만 그렇게 하지 말고 단축키 설정을 좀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어떨까요? 지금도 단축키 내용이 많긴 하지만 이런 것도 이제 다 커스텀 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뭐, 음, 단축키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장비 공방, 다중감정 강화에서 등록 가능 최대 수가 확장. 오, 야, 열 개에서 스무 개. 어, 좋네요. 순수한 강화 사용 시 강화 가능 범위가 모두 보이도록 업데이트됩니다. 분해 버리기 시 기록에 등록 가능한 미감정 아이템이 포함된 경우 해당 아이템에 기록 아이콘이 표시되도록 업데이트합니다. 이거 원래 되고 있지 않나? 어, 아이콘 이쪽 왼쪽 하단인가? 이런 업데이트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표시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그리고 엔피씨 상점, 창고, 잡화 상점의 자동 구매 설정 중 구매 설정, 물약 구매 설정 기준을 개수에서 무게로 변경이 가능하도록 업데이트됩니다. 어, 좋네요.
자동 구매 설정에서 초기화 상태로 저장이 가능하도록 업데이트됩니다. 음. 상점 이용 시 장착한 아이템은 음영 처리 및 후순위 정렬되도록 업데이트됩니다. 음, 좋네, 좋네. 이런 게, 이런 게 좀 엉성하다는 거였거든요. 어, 출시 때부터 이런 게 좀 깔끔하게 나오면 좋을 텐데, 일단 뭐 게임 플레이하는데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지금이라도 잘 해주는 게 어디냐. 어, 좋다. 아, 그리고 창고에 아이템을 보관, 꺼낼 경우 아이템 리스트가 갱신되지 않도록 업데이트. 창고에 보관이 불가능한 아이템일 경우 음영 처리 및 후순위 정렬. 어, 좋네요. 어, 너무 좋습니다. 편의성 업데이트네요. 아, 맵 던전. 주변 대상 스캔 아이콘 내 단축키 Y 표시 유아이가 업데이트. 어, 오케이, 오케이. 주변 대상 스캔 활성화 상태에서 다른 시스템을 이용하여도 스캔이 유지되도록 업데이트됩니다. <laughs> 안 되고 있었어? 합니다, 게임이. 비활성 던전에 대한 잠금 표시 아이콘이 업데이트됩니다. 던거, 던전 충전권 사용에 대한 정책이 업데이트됩니다. 기존에는 남은 충전 가능 시간에 상관없이 던전 충전권으로 시간 충전 가능. 변경된 게 남은 충전 가능 시간이 충전권으로 충전 가능한 시간보다 적을 경우 충전 불가. 아, 그러니까 이거 열 시간 이상 넘어갈 수 없게 만드는 건가? 어, 어, 아, 원래는 됐었나 보네요. 열 시간 이상으로. 전 아예 시작도 안 해봤는데 이게 충전 가능한 시간이 최대 열 시간이거든요. 맥시멈. 아, 그리고 몬스터 지식 월드 맵 이동 카테고리에서 보스 및 네임드 몬스터에게 빠른 이동 및 어, 와, 이게 가능해졌다. 오, 좋네요. 오, 보스 네임드에게 빠른 이동 기능이 업데이트. 아, 거래소 일괄 구매 시 최대 스무 개까지 구매 가능하도록 업데이트. 아, 원래 다섯 개였나? 보통 게임 다섯 개인데 아무튼 뭐 늘어난 거겠죠? 어. 거래소 이용 시 탐지로 판단될, 판단될 경우 판매, 아, 이상 탐지로 판단될 경우 판매 구입 수락 시 경고 팝업이 노출됩니다. 어, 이 아이템 너무 비싸게 산다. 아, 혹은 너무 싸게 산다. 뭐 이런 거에 대한 경고 팝업이 나오겠죠. 그리고 거래소 내 정산 가능 아이템이 있을 경우 상단에 노출. 어, 아, 그리고 거래소 내 판매 완료, 개인 거래 요청, 구매 예약 수령 가능 상태인 경우 레드 도트이 노출됩니다. 이거 뭐 다 편의성이네요. 그죠? 거래소 아이템 등록 대기 중 취소가 가능하도록 업데이트. 아, 이것도 좋네요. 어. 올렸다가 아, 가격 잘못 올렸다 싶으면 빨리 취소하고 다시 올릴 수 있게.
거래소 내 옵션 활성화 방식 없고, 최상위 카테고리에서 등급 옵션 활성화, 강화도 옵션 비활성. 음, 옵션 아무튼 뭐 다분화 해가지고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건가? 어, 잘 모르겠네. 아이템 기록에서 강화도가 없는 장비는 미감정 아이템이 같이 등록 가능하도록 업데이트. 아, 좋네요. 이거 아이템 기록하려고 하면 무조건 감정했어야 되는 건데, 아, 감정 안 해도 그냥 좀 가능하도록. 어, 오케이. 아이템 기록에 아이템 리스트 내 미감정 아이템이 노출되도록 변경되며, 오케이, 오케이. 이거 똑같은 얘기죠. 그리고 아, 이벤트 기록 종료 일월 삼십일일 어, 종료됐고요. 자, 순위. 특정 서버 점검 시 월드 순위의 서버 점검도 노출되도록 개선 업데이트된다. 어허. 어. 그리고 점검하고 있는 동안에는 월드 순위는 이전 정보를 유지하도록 업데이트한다. 캐시 상점. 골드 상품 구매 시 일괄 구매가 가능하도록 업데이트. 어, 좋은데요? 오, 이런, 이런 편의성은 나 처음 보는데? 어, 좋네. 자, 그리고 현금 결제 상품 구매 시 캐시 상점 보관함에 레드 도트이 노출되도록. 어, 아, 이거, 이런 것도 좋고요. 아, 배틀 패스도 이제 끝났네요. 어, 또 케, 게임 사운드, 어, 비지엠 교체, 뭐, 효과음, 음. 이게, 아, 게임이 개발 중이었어, 보니까. 사운드도 막 추가하고 있는 거 보고, 뭐, 편의성 추가하고 막 이런 거 보면, 게임이 급하게 출시를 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확실히. 엉성하다는 느낌이 이런 데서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와, 야. 와, 퀘스트 선행 조건이 나오는군요. 너무 좋네요. 와, 이거 저 방송할 때도 물어보시는 분이 많아. 이거 하려면 뭐 해야 돼요? 어, 조건이 뭔가요? 물어보시는 분 많은데. 저, 자, 채팅에서 금칙어 사용 제한이 제한됨, 해제됩니다. 어, 그리고 일부, 이, 아, 아, 인벤토리의 카테고리 on off 설정 값이 유지대로 업데이트. 아, 너무 좋은데요? 이게 원래 on이 계속 유지되도록 해야 되는데, 껐다 키면 항상 off가 이제 기본 설정으로 돼 있어가지고 조금 귀찮았던 부분이 있는데, 어, 좋습니다. 유지된다고 합니다. 결전 모드 실행 후 획득한 경험치량을 획득, 확인할 수 있도록 업데이트. 음. 어, 아, 이게 중요하죠. 지금 여기까지는 뭐 그냥 거의 편의성 업데이트 느낌이죠. 편해지는 느낌인데, 바뀐 거는 뭐 파티가 오 인으로 확장된 거랑, 음, 크진 않아요. 음.
밑에가 중요하죠. 스탯 밸런스. 자, 일부 스탯에 추가 능력치를 부여합니다. 자, 힘에 일단 치명타 이가 추가 적용되고요. int에는 스킬 피해 영 점 삼 추가되고요. Vitality, 브이아이티라고 하죠. 물약 회복량 일 추가 적용. 너무 좋은데요? 지금 이게 세 개가 좀 비주류였어요. 어? 어, 일부 스탯의 능력치가 상향됩니다. 요것도 상향되면서 요것도 오히려 또 상향되면, 어, 그래요? 아, vitality는 두 번 상향되네. 원래는 최대 에이치피가 칠십오 상승하던 게 백으로 이제 개선됐고요. Luck은 기존에 인내의 무시가 이였는데 이젠 삼으로 개선 적용. 어, luck은 요즘 많이 쓰지 않나 사람들이? 나만 쓰나? 어, 생존력의 이 luck인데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아, 스킬 밸런스, 맨손. 이번에 좀 문제가 됐던 게 맨손이 밸런스가 엄청나게 깨져 있다, 이런 얘기 좀 많았는데, 그게 뭐냐면 육십 레벨 때 맨손의 스킬 중에 하나가 일 초마다 자신의 에이치피, 최대 에이치피의 삼 퍼센트에 달하는 보호막을 얻는 그 스킬인데, 그게 너무 이제 단단해가지고 고레벨 존에서도 무한 사냥이 가능하더라, 이런 문제가 좀 있었거든요. 이렇게 바뀌는지 좀 봐야겠습니다. 맨손의 일부 스킬 중 일부 사용 방식 및 범위가 조정되어 범위 조정에 따라 쿨 타임이 일부 조정됩니다. 오른손, 아, 좀 복잡한데 일단 뭐 거리가 늘어났다. 어, 거리가 늘어났답니다. 보호 증강에서 아군한테 뭔가 보호를 해주는 그런 증강인가 봐요. 어. 그리고 회복의 강타 같은 경우에도 어, 거리가 늘어났습니다. 아군한테 이제 좀 힐이 많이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것 같고요. 정권 지르기 같은 경우에도 어, 범위가 늘어났습니다. 음. 그래, 이게 맞지. 어? 그런데 육십 레벨에 적용되던 그 방어 쪽은 손대진 않는가 봐요. 음. 그게 또 엄청나던데. 자, 이거. 아, 이걸로 조정하나? 어. 각인 밸런스도 조정이 되는데요. 현재 세크레타의 각인 옵션 중 보호막 증가량에 관련된 옵션의 수치로 인하여 일부 보호막 관련 스킬이 기획 의도와 다르게 작동할 수 있는, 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아, 그 맨손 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 각인으로 보호막 증가를 많이 올려가지고 했던 거구나. 자, 관련하여 불가피하게 세크라타 각인의 보호막 증가 옵션에 대한 조정이 필요하다 판단되었고, 아래와 같이 조정하고자 합니다. 자, 세크라타의 각인 네 번째, 여덟 번째, 열두 번째 옵션 중 보호막 증가량 적용 방식이 변경됩니다. 원래는 기존에는 그냥 생으로 올라갔어. 이십에서 삼백 왔다 갔다 했는데, 요게 이제 보호막 증가율이 영 점 이 퍼센트에 삼 퍼센트로 이렇게 되면 이제 하향된 거겠죠. 음, 원래는 이게 너무 많았다. 그러니까 그 일 초마다 보호막을 주던 게 뭐 진짜 삼백까지 채웠으면은 일 초마다 삼백을 더 채워주는 거니까 엄청나게 이제 보호막을 얻을 수 있었는데, 이렇게 되지 않고 이제 삼 퍼센트, 내가 얻는 보호막의 삼 퍼센트를 얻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큰 너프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아, 엄청 너프네요. <laughs> 예시를 들어줬는데, 어, 보호막 삼백 적용이 되는 그런 어떤 어빌리티가 있을 경우에는 원래는 팔백 플러스 삼백이라서 천백이었는데 이제는 팔백이십사가 돼버렸습니다. 예. 예, 엄청 낮아졌네요. 그, 자, 이와 같은 밸런스 조정은 모든 로드님들께 큰 영향을 주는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이에 모든 로드님들께 밸런스 조정으로 인한 배-, 보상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시간의 조각 이천오백 개. 어, 얘는 시, 시조, 아니, 시초, 시조를 너무 뿌리는 거 아닌가? 너무 남발하는 거 아닌가요? 지금 점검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번 점검까지 받은 보상만 해도 한 이만 개는 될 것 같은데, 어, 아무튼 엄청 뿌립니다. 자, 몬스터가 또 밸런스 조정되는데 탐욕의 약탈 탐색대 등장 주기가 십오 초에서 이십오 초로 변경, 좀 너프네요. 어, 늦게 나온다는 거. 신규 이벤트, 호문 실험실 이벤트가 오픈됩니다. 요거는 조금 기대되는데, 호문? 어, 호문을 좀 보상으로 주는 그런 건가? 자, 요건 한 달 동안 진행되네요. 어, 팔월 이십팔일까지. 자, 이벤트 연장, 다이아 십 퍼센트 추가 지급 이벤트가, 어, 팔월 칠일까지 연장된다. 좀 돈을 더 벌어야 된다, 뭐 이런 느낌인데. 음. 자, 그리고 검은 실험실 이벤트는 종료. 자, 버그 수정 업데이트. 버그가 좀 많았나 보네. 아이고. 자, 실제 스킬 쿨 타임과 cool time progress bar 이런 거 뭐 중요하지 않죠. 어, 받는 치유량 스탯의 전투력 계산이 과도하게 적용되고 있던 현상. 어, 그런 문제가 있었군요. 뻥투력이라고 할 수 있죠. 거래소 내 아이템 리스트가 캐릭터가 물약을 사용할 때마다 갱신되는 현상 수정. 음, 이건 뭐 진짜 그냥 버그 같은 느낌인데 뭐 중요한 밸런스적인 문제는 없습니다. 일단 다시 한번 돌아보자면 큰 변경점은 아무래도 요 세크레타의 각인, 보호막 증가량 때문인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맨손 육십 레벨 스킬에도, 어, 간접적인 너프를 주는 것 같고요. 한때 이슈 됐었던 그 맨손이, 어, 다시, 어, 하향 빔을 맞게 됐습니다. 그리고 요거 스탯 밸런스 조정이 있습니다. 요거 때문에 한번 또 여러 가지로 테스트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음.
이렇게 되면 힘에도 좀 도움이 될 수 있겠네요. 힘이 지금 삼십 올라갈 경우 치명타 육십이 올라가는 거니까 어, 여러모로 뭐 int 같은 경우에 이거 지팡이 유저들한테는 좀 더 어, 좋을 수 있겠네요. 지팡이는 스킬 위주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런 거 어, 이건 직업 밸런스에도 도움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여기서 지금 버프를 받지 못한 거는 덱스밖에 없는 것 같아요. 덱스 그리고 뭐 퀘스트 선행 조건이 뭔지 알려주는 거랑 그다음에 파티가 다섯 명으로 변경된다는 점이 좀 정말 큰 변경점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